오른발을 디디고 백스윙 top이 올라갔죠.
네.
그러면 오른발을 디디고 백스윙 top이 올라가면 왼발을 디디고 내려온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박자, 정박자지, 정박자.
네.
정박자는 하나, 둘, 셋, 넷. 이게 순서잖아요.
네.
근데 실제 동작이 이루어질 때는 얘가 멈추지 않잖아. 멈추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올라가는, 다 올라가기 전에 얘가 한 중간쯤 올라왔다 싶으면 중간쯤 올라가면 벌써 얘 디뎌야 되는 거지.
아.
내가 이렇게 가면 하나 디디고 돌아오고 디디고 돌아오고 이 부드럽게 연결되잖아 지금. 만약에 내가 이걸 다 올린 다음에 디디고 가고, 이거 동작이 끊어진 거잖아. 이건 구분 동작으로 하면 그렇게 보이겠지만 하나, 둘, 셋, 넷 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로 움직일 때는 하나, 둘 이렇게 들어온다고. 여기가 벌써 백스윙이 올라가는 순간 이미 발을 디딘다고. 이해되죠?
아까 박수하니까 헷갈렸어요.
이해는 되는데 잘 안 돼.
스포츠 중에 제일 어려운 스포츠가 이거예요.
그래요?
돌아오. 이거의 목적은 뭐냐면, 돌아오려면 뭐가 돼야 되냐?
왜 팔이 날아가지?
여기가 계속 버티고 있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힘을 여기다 이렇게 써버리면 못 돌아와.
아, 버텨야 되니까. 아,
힘을 여기다 이렇게 써버리잖아요. 그럼 돌아올 힘이 없어.
음,
그걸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하고 <laughs> 네?
아,
그 동작으로 느끼게끔 해주려고 돌아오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 아,
돌아오는 동작을 하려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이게 버티고 있어야, 그 다음에 팔에 힘이 조금 빠져 있어야 돌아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게 안 돼서 공이 안 맞는 거란 얘기를 하는 거지.
음,
네. 축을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 축을 안 지키고 축을 자꾸 나가면서 때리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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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쳐야 되거든. 이렇게. 근데 어떻게 치냐면 이렇게 쳐요. 축이 나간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축이 나간 사람은 못 돌아와.
음, 아,
벌써 느낌이 다르잖아. 근데 이걸 돌아오겠다는 생각하면 이 사람 여기 축을 지키려고 애를 쓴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를 스피드를 낼 때 이 헤드가 부러지는 스피드로 가야 되는데 계속 자기 힘으로 끌고 가는 거야.
음,
그러면 또 축이 나가. 자기가 이 힘 때문에 축이 못 버티거든요. 그러면 축을 얘를 그냥 보내놓고 내가 버텨야 되는데 버티는 일을 못해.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방법이 이거거든요. 내가 갔다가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면, 아, 이거 돌아오려고 하면 여기다가 힘 주면 못 돌아오거든.
돌아오는 거. 아.
힘 주면.